한나 아렌트가 외로운 사람을 위한 정치 그런 책을 쓴 부분, 그 그렇게 얘기한 거는 우리가 마치 광화문의 태극기 부대 속에서 둘러싸인 속에서 서 있는 사람의 외로움 그런 거와 비슷하거든요.
예. 음. 예.
그러니까 기막힌 상황들을 보면서도 아무런 말을 할 수 없는 어, 그런 전체주의적인 분위기, 이런 분위기가 있으면 안 되겠죠.
음. 예.
그래서 저희 그 뉴스 엔진이 지향하는 바가 바로 이제 정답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어 일방향적인 어떤 정답의 압력, 그 그런 부분에 반대한다는 것입니다.
예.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부터가 아, 우리의 어떤 그 어, 견해와 의견의 양극화 자체가 정치 양극화고 힘의 양극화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젊은이들도 절망하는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우리 사회의 자살률이 내리지 않는 뭐 그런 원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예. 예. 예.